이 시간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서 그 말씀으로 위로받고 모든 병을 고침받고 풍성한 은혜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부활절 셋째 주일입니다. 지난주에는 사도 바울이 말씀하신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나는 날마다 죽는다는 믿음의 고백이 무엇인지, 무슨 뜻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사도 바울은 부활을 믿지 못하는 교인들에게 부활은 어떤 것이며 부활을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부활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을 꾸짖고 부활을 믿는 교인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말씀입니다. 본문 이십구 절, 삼십 절에 부활을 믿지 못하고 부활은 없다고 하는 사람들을 꾸짖는 말씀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죽은 사람들이 살아나지 않는다면 죽은 사람들을 위해서 세례받는 사람들은 무엇하러 그런 일을 하는 것이겠냐? 죽은 사람이 정말로 살아나지 않는다면 무엇 때문에 그들은 죽은 사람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는 것이냐 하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서 어, 죽은 사람들을 위해서 세례받는 사람들이란 말이 나옵니다. 말 그대로 사도 바울은 그 사도 바울 시대에는 산 사람뿐만 아니라 죽은 사람도 세례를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죽은 사람들은 어떻게 세례를 받았을까요? 산 사람이 죽은 사람을 대신해서 세례를 받았던 겁니다. 예를 들면 뭐 우리 장 집사님이 예수님 믿고 세례를 받았다고 합시다. 그런데 우리 장 집사님의 어머니 아버지는 옛날에 예수님 믿지 않아서 세례를 받지 못하고 돌아가셨다고 합시다. 그래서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장 집사님이 대신 돌아가신 어머니 아버지를 위해서 대신 세례를 받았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물론 지금은 교회가 죽은 사람을 대신해서 산 사람에게 세례를 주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되게 이상하지요? 이게 어떻게 뭐 죽은 사람을 위해서 산 사람이 대신 세례를 받아? 오늘날의 어떤 우리가 사는 시대의 생각으로 하면 이해하기 굉장히 어려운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잘 모르지만 저는 이제 공부를 하니까 옛날, 옛날 과거 역사에 대해서도 공부하니까 불과 오십 년 전, 백 년 전만 해도 어, 사람들의 생각이 그렇게 뭐 발달하지가 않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잘 떠올려 보십시오. 불과 오십 년 전, 백 년 전은 아니겠지만 어, 옛날 사람들은 산 사람이 죽은 사람을 대신해서 무언가 할 수 있다고 그렇게 믿, 믿었다는 겁니다. 산 사람과 죽은 사람이 연결되어 있다고 그렇게 믿었죠. 그 옛날에는 죽은 사람, 왕이 죽으면 피라미드 있죠? 왕이 죽으면 왕을 묻어요. 근데 그 묻을 때 이 왕을 진짜 죽었다고 믿지 않아요. 이 왕이 거기 묻혀 있지만 살아서 그 왕이 그 나라를 지키고 있다고 그렇게 믿었어요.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또 그런 거 있죠. 순장한다고. 그게 뭐죠? 순장하는 게 뭐냐면 왕이 죽을 때 진짜 그를 따르던 사람들, 옆에서 시종 들던 사람들, 산 사람들도 같이 다 묻었습니다. 요즘 생각으로 하면 어떻게 그 산 사람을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묻을 수가 있냐고? 아니요. 산 사람들 자체가 정말 그 왕에 대해서 아니면 부모에 대해서 기꺼이 당연히 죽는다고 생각했어요. 당연히 같이 죽어야 된다고 생각했다고. 오늘날의 사고방식으로는 상상할 수 없는 거죠. 아니 당연히 죽으면 나도 죽어야 되는 거지 뭘 내가 살아? <laughs> 의미가 없는 거예요. 왕이 죽었으면 나도 죽는 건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묻은 거지, 아, 난 살고 싶어요 하는데 억지로 갖다가 팍 묻지는 않았다. 아니, 생각이 완전히 다른 거죠. 오늘날의 생각으로 해서는 어, 있을 수가 없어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고 하는데 뭐 당연하게 그렇게 생각했다. 뭐 그런 일은 오늘날에 변한 게 너무 많아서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같이 산다고 하면 옛날엔 당연했지만 오늘날엔 어떻게 그렇게 살아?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 뭐 그런 거 비슷한 겁니다. 아, 생각은 변하고 진짜 그렇게 믿는다는 거예요. 오늘날에도 그렇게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산 사람과 죽은 사람이 서로 관계가 있다 라고 믿는 것, 믿는 사람들이 있다. 아. 그러니까 어, 죽은 사람을 대신해서 산 사람에게 세례를 준다 아, 라고 하는 것은 옛날 사람으로서는 뭐 그다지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니다. 아, 있을 수 있는 일이다. 그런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왜 산 사람이 죽은 사람을 대신해서 세례받았을까요? 그런 거죠. 아마 죽은 사람도, 옛날 사람도 똑같이 생각했으니까 죽은 사람도 세례를 받으면 훗날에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이죠. 이미 죽은 사람도 먼 훗날에 부활의 잔치에 참여하기를 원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진짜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러나 미래에 만일 부활이 없다고 믿는다면 죽은 사람들을 위해서 산 사람이 세례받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 어차피 부활하지도 못하는데 뭐 산 사람이 죽은 사람 대신해서 세례받을 이유가 없는 겁니다. 부활이 있기 때문에 산 사람이 죽은 사람을 대신해서 세례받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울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야, 너희들이 죽은 사람을 위해서 지금 다 세례를 받지 않느냐? 그 부활이 없다면 그거 뭐하러 하겠느냐라는 거죠. 또 삼십 절에서 이렇게 사도 바울이 말씀합니다. 만일 부활이 없다면 우리, 우리는 무엇 때문에 언제나 위험을 무릅쓰고 있느냐라고 또 말하고 있습니다. 부활이 없다면 위험을 무릅쓰고 살 필요가 없다는 말씀이죠. 여기 위험을 무릅쓴다는 건 무슨 뜻일까요? 그건 목숨 걸고 예수님 말씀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산다는 뜻입니다. 목숨 걸고 이웃을 사랑하며 섬기는 삶을 산다는 뜻입니다. 그 옛날에는 또 이게 있어요. 옛날에는 종교를 바꾼다는 것, 목숨 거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그랬습니다. 처음에는 막 무당 믿고 불교 믿다가 집안에서 나는 예수 믿을게요 하고 그랬다가는 거의 목숨 걸어야 됩니다. <laughs> 위험을 무릅써야 돼. 그리고 또 그렇게 하다가 죽은 사람들도 있지요. 다른 종교를 믿는 곳에 가서, 불교 믿는 데 가서 나는 예수 믿는다고 이제 막 해서 그렇게 하면 그 사람 목숨 걸어야 되는 거죠. 그 종교와 종교 사이에는 굉장히 적대감이 있어요. 생활이 달라서 그래요. 생각도 다르기 때문에. 그 같은 집안에 살면서 종교가 다르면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싸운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종교가 하나로 돼야 집안에 평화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 동네도 마찬가지고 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유대교에서 기독교로 넘어가면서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기 시작했는데 그렇게 산다고 하는 것은 유대인으로서는 목숨 거는 일이죠. 안 그러면 맞아 죽어요. 어. 그래서 박해를 받았죠. 어. 넌 뭔데 너가 잘났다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셔? 이러면서 믿어? 하면서 박해를 받았다. 죽임을 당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로마는 기독교의 국가가 아니었죠. 그러니까 거기 가서 자기 혼자 예수 믿는다고 어, 하고 다니면 음, 그런 당시에는 옛날에는 여러분들이 다 살아봐서 알지만 같은 집안에서도 종교가 다르면 음, 구박 박해를 받습니다. 그냥 목숨 걸고 믿어야 되는 거죠. 또 다른 뜻은 목숨 걸고 위험을 무릅쓰고 믿는다는 말은 진실로는 예수님이 사신 것처럼 이웃을 사랑하며 섬기는 삶을 사는 것, 그 목숨 걸어야 하는 겁니다. 그러면 목숨을 다하여, 그죠? 그렇게 살아가는 삶이 위험을 무릅쓰고 살아가는 겁니다. 예수님 말씀대로 살다 보면 죽을 위험에 빠지거나 죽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 말씀대로 살려고 위험을 무릅쓰며 목숨 걸고 살다가 죽었는데 부활이 없다면 굳이 위험을 무릅쓰고 목숨 걸고 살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위험을 무릅쓰고 목숨 걸고 예수님 말씀에 순종해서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일에 힘쓰며 살다가 죽었는데 그대로 영원히 끝난다면 허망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일 부활이 없다면 예수 믿는 사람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 될 것이다 라고 사도 바울이 앞에서 말씀했습니다. 하지만 부활이 있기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위험을 무릅쓰고 목숨 걸고 목숨을 다해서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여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일에 힘쓰며 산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활이 있기 때문에 목숨 걸고 살 수 있다 이겁니다. 겁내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위험한 일, 목숨 버리는 일에 두려워하지 마라. 우린 다시 살 수 있다라는 것을, 그런 믿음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사도 바울은 뭐라고 했죠? 부활이 있기 때문에 더 세게 말했죠. 나는 날마다 죽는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주 자신 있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지난주에 이게 무슨 뜻인지 말씀드렸습니다. 부활이 있기 때문에 나는 천 번이고 만 번이고 죽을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뭐 그러나 한 번밖에 안 죽죠? 다행입니다. 천 번, 만 번 안 죽어서 한 번만 죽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아직 제가 죽음에 대해서 얘기를 한 적이 없지만 실제로 여러분들은 생각하기에는 어, 죽음이 막연하게 두렵다 이런 생각이 있지만 실제로 닥치면 사람은요, 닥치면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막상 다 기꺼이 죽습니다. 그냥 단지 막연하게 아 죽으면 참 두려워 이렇게 생각하지만요, 많은 죽는 사람들을 보면 어, 죽을 때는 당연히 죽을 줄 알고 죽습니다. 또 기꺼이 죽는 사람도 세상에는 많습니다. 그런 경험은 언제 나타나냐면 전쟁터에서 주로 나타납니다. 전쟁 나가면 처음에는 막 두려워서 못하죠. 그런데 사람이 옆에서 자기 전우가 죽잖아요. 누가 죽어나가 막. 그럼 갑자기 정신을 잃어요. <laughs> 휙 돌아가서 자기도 기꺼이 그냥 막 죽을 각오를 하고 그냥 죽을 줄 알면서도 팍 나가서 싸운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자식이 위기를 당하거나 아주 사랑하는 사람 위기를 당할 때는 기꺼이 죽음을 택한다. 어, 대체로 사람은 또 그런 어, 본능을 갖고 있어요. 그걸 잘 깨달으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다. 어. 부활이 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위험을 무릅쓰고 목숨을 걸고 예수님 말씀에 순종해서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섬기며 사는 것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활이 있기 때문에 날마다 내 악한 마음과 악한 행실을 죽이고 내 못된 성질을 죽이고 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일 부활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어차피 사람들은 이럴 겁니다. 어차피 내일 죽을 터이니 지금 먹고 마시자 할 것이라고 바울이 말씀합니다. 무슨 뜻일까요? 어차피 내일 다 죽을 텐데 그냥 우리 어차피 세상 다 내일 멸망할 텐데 아, 오늘 실컷 먹고 마시자. 어차피 죽으면 끝인데, 영원히 끝인데.
어차피 한번 죽으면 영원히 끝난다면 살아있는 동안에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욕심대로 살자고 할 사람들이 많을 겁니다. 어차피 한번 죽으면 영원히 끝인데 예수님 말씀 지키며 선하게 살 필요가 없다고 할 것입니다. 그런 말을 하겠죠. 어차피 한번 죽으면 영원히 끝인데 뭐하러 착하게 사냐? 이러겠죠. 이왕이면 나쁜 짓 많이 해서 돈이나 많이 벌어서 실컷 어? 즐기며 살다가 죽자, 그렇게 할 거라는 거죠. 나를 위해서만 살 거라고 할, 나, 그냥 나 하나 그냥 먹고 마시다가 죽으면 끝이다, 이러는 거죠. 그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의 이야기라는 겁니다. 이런 악한 마음으로 나쁜 짓이나 하며 살 것이 뻔하다는 겁니다. 부활이 없다면. 다시 말해서 부활이 없다면 사람들이 어떻게 산다고요? 주로 나쁜 짓이나 하며 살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거꾸로 말하면, 거꾸로 말하면 지금 악한 마음과 악한 행실로 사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겠습니까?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지금 악한 마음과 악한 행실을 버리지 못하고 계속해서 악하게 살며 죄짓고 사는 사람들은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진실로 부활을 믿는 사람이라면 악하게 살 수 없는 거죠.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예수님 말씀을 지키고 행하지 않는 사람들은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부활을 믿지 않기 때문에 먹고 마시자 하며 내 뜻대로, 내 욕심대로 사는 것입니다. 부활을 믿지 않기 때문에 지금 사는 게 굶어 죽을까 봐 걱정한다 이거죠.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고민하며 사는 것, 걱정하며 사는 게 그 부활을 믿지 못하는 신앙입니다. 그렇게 부활을 믿지 않고 내 뜻대로 내 욕심대로 사는 사람들을 향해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따라해 보겠습니다. 깨어 의를 행하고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죄를 짓지 말라.
이 깨어 의를 행하라는 말씀은 본래 말씀이 꼭 의를 행하라, 이 말씀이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원래 말씀은 그렇더라고요. 정신 바짝 차려라, 그런 뜻입니다. 올바르게 정신 차려라, 그런 뜻이니까 정신 바짝 차려라, 우리 말은 그런 거죠. 뭐.
정신 바짝 차린다는 게 무슨 뜻이죠? 여러분, 정신 차린다는 게 뭔지 아세요? 정신 차리라는 게 어, 긴장하는 겁니다. 긴장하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예민해지는 거예요, 사실. 그러면 긴장하는 건 사실 피곤해요. 어, 긴장하면 피곤하다고요. 근데 사람들은 긴장하지 않으면 사고 나요. 여러분. 특히 운전할 때 정신 바짝 차리고 어, 긴장해야 합니다. 그죠? 운전 처음 배웠을 때 제일 정신 차리고 제일 긴장할 때죠. 음. 이제 이제 운전 오래 하면 정신줄 놓고도 가지. 졸기도 하고요. 운전할 때 정신줄 놓거나 졸면 음, 즉시 어떻게 되겠어요? 사고 나죠. 어. 깜빡 졸면 차가 그냥 옆으로 뛰어 들어갑니다. 어. 운전하다 졸면 죽음입니다. 이게 그 가다 보면 고속도로에 써 있더라고. 졸면 죽음. 이렇게 딱 간단하게. 음. 가장 위험한 게 조는 건데 음. 저는 잘 졸아요. 차 세워놓고 바로 이제 잠 깨고 가는데 차라리 자고 갑니다. 저는. 한, 한 이십 분 정도? 그게 제일 편해요. 사람마다 좀 다르지만 어쨌든 운전은 사실 위험을 무릅쓰고 하는 겁니다. 사람들은 되게 이게 자기 차는 늘 안전하게 갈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제일 위험하게 보여요. 늘 운전할 때가. 자기 내가 잘한다고 해서 운전 잘하는 건 아니죠. 그런 사람 많이 봤어요. 나 운전 잘하고 하는데 차가 뒤로 와갖고 트럭이 와서 받아서 죽은 사람도 있습니다. 아니면 상대방 차가 와서 받아서 사고 난 사람도 꽤 많아요. 그 뭔 죄가 있다고. 어쨌든. 그래서 항상 저는 그런 얘기를 하도 많이 들어서 운전하다가 앞에서 차가 트럭이 오면 겁나요. <laughs> 저거 피할 준비하고서 항상 있어야 돼. 그냥 멍청하게 그냥 지나가겠거니 하면 안 돼요. 제일 무섭죠. 트럭이 오면. 아니, 그런 사고가 실제로 일어났으니까. 와서. 정신 차리고 긴장하지 않으면 즉시 사고 납니다. 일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어. 우리 박 집사님도 좀 그랬지만 험한 일 하다 보면 또 바닷일도 그렇더라고. 미역 이거 하는 거 이거 막 나서로 친다는데 그것도 순간 잘못하면 손가락 자른다고 합니다. 그 저 사건에는 권사님 이렇게 손가락 잘린 분도 계신데 어쨌든 다쳐요. 그게 막 돌아 빨리 돌아가서 잘못하면 어쨌든 다쳐서 이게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은 굉장히 힘들다고 해요. 저는 안 해보고 보지도 못했지만 어쨌든 일할 때 항상 그렇습니다. 일할 때 긴장하지 않으면 다쳐요. 바짝 긴장해야 되는 거죠.
그 군대에서는 총을 쥐어줄 때는요, 엄청나게 세게 훈련을 시켜요. 아주 그냥 긴장하라고 총을 주는 거니까. 거기다 총알 넣어주니까 얘가 그냥 갑자기 긴장하지 않으면, 긴장시켜 놓지 않으면 총 거꾸로 해갖고서 쏜다고. 그래서 엄청 세게 긴장시킵니다. 정신 바짝 차리게 하죠. 총을 줄 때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신앙생활 한다는 거는 정신 바짝 차리고 긴장하는 걸 말해요. 그냥 헬렐레 해갖고 다니는 그건 신앙생활 하는 게 아닙니다. 왜 긴장하죠? 정신 차려야 되죠? 사고 나지 않으려고. 그게 무슨 뜻이에요? 정신 차리지 않고 내가 편한 대로 신앙생활하는 신도는 운전할 때 졸음 운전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 무슨 말이에요? 사고 난다. 죄악에 빠진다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악의 길로 빠져버려요. 어떻게 되겠어요? 영원히 죽는 거죠. 사도 바울은 정신 바짝 차리고 죄 짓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바짝 차리지 않으면 죄 짓는다는 뜻입니다. 악으로 빠진다. 운전하다 졸면 즉시 차가 중앙선으로 넘어서 오는 차와 들이받거나 옆길로 빠져서 사고 나는 거죠. 마찬가지로 정신 바짝 차리고 살지 않으면 즉시 죄악에 빠져서 사고가 난다는 겁니다. 정신 바짝 차리는 게 뭐겠습니까? 말씀과 기도를 게을리하지 않고, 말씀을 배우고 기도를 한다는 것은 그 긴장하는 겁니다, 여러분. 날마다 부지런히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고 행하는 것, 그것이 정신 차리고 사는 것입니다. 부지런히 의로운 일을 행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섬기는 일에 힘쓰는 것이 정신 차리고 사는 신앙생활입니다. 신앙생활에 정신 바짝 차리지 않으면 반드시 죄악에 빠지는 사고가 납니다. 더 큰 문제는 죄악에 빠져서 큰 사고가 나서 죽어가면서도 자신이 모르고 있다는 겁니다. 이건 더 큰 사고죠. 죄악 속에 빠져 살면서도 빠져 사는지 모르는 거. 이제 아직 화장실에 오래 있어갖고 냄새도 안 나는 거지, 자기 코에는 이제. 응? 똥냄새 오래 맡으면 똥냄새 안 나죠? 죄악 속에 오래 빠지면 냄새 안 납니다. 물론 선한 일을 오래 하고 매일 하는 사람도 자기가 선한 일을 하는지 모릅니다. 제가 언젠가 그런 말씀 드렸죠. 선한 일을, 나는 선한 일을 많이 해라고 하는 사람은 매우 적게 하는 사람이다.
선한 일을 진짜 많이 하는 사람은 자기가 선한 일 하는지 모른다. 그게 겸손하죠. 조심해야 합니다. 나는 선한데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거꾸로 뒤집어 봐야 돼요. 성경에 있는 말씀이에요. 염소와 양과 염소에 비유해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오히려 아주 선한 사람들은요, 자기가 조금이라도 실수했을까? 내가 악한 일을 했을까? 염려하죠. 그래서 자기 생각한 건, 아, 나는 나쁜 짓 한 것만 생각나요. 이 악한 사람들은 세상에 보면 자기 다 선한 일만 했다는 거야. 근데 보면 그런 사람들이 막 더 큰 악한 짓을 많이 해요. 영원한 죽음으로 빠져가고 있는데도 여전히 정신 못 차리고 졸면서 신앙생활하고 있는 것은 참으로 불행한 것입니다. 부활을 믿는 사람들과 믿지 않는 사람들의 차이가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지금 정신 바짝 차리고 있는지 아니면 졸고 있는지로 알 수 있습니다. 정신 바짝 차리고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지 아니면 졸면서 내 뜻대로 내 욕심대로 사는지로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정신 바짝 차리고 사는 성도는 죄악에 빠지지 않고 날마다 위험을 무릅쓰며 목숨을 다하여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사람입니다. 교회를 위하여 힘써 봉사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힘써 일하는 사람이 바로 정신 차리고 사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정신줄 놓고 정신없이 졸면서 게으르게 신앙생활하는 교인은 악한 마음과 악한 행실을 따라 살면서 죄악에 빠져서 고통스럽게 살게 될 것입니다. 결국 그는 마지막 날에 심판의 부활로 나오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진실로 부활을 믿는 성도는 지금 정신 바짝 차리고 의롭고 선한 일을 행하며 죄악에 빠지지 않고 기쁘고 즐겁고 복되게 사는 사람입니다. 그는 마지막 날에 생명의 부활로 나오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진실로 부활을 믿고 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진실로 부활을 믿어서 날마다 정신 바짝 차리고 죄를 짓지 말고 서로 사랑하며 섬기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행하는 일에 더욱 힘써서 생명의 부활로 나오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